안녕하세요. 송파복지센터 유튜브 라디오 인생극장 유라인의 방승희입니다.
신우섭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방생님 오랜만입니다.
네.
네. 아, 날씨가 많이 추워졌어요. 지금 가을인데.
그러게요. 가을인데 너무 빨리 추위가 온 것 같아요.
가을이 없어지는 것 같아요, 보니까.
음, 아까워라.
<laughs> 예, 예.
<laughs>
근데 이제, 그러나 저나 방생이님, 그 코로나십구 독감 예방접종 다 했나요?
아, 이제 해야죠. 이제 안 하면은 <laughs> 걱정스러워서. 신우섭님은 다 하셨어요?
아, 물론이죠. 저도 했죠.
음, 잘하셨네.
어, 예.
음.
그, 방생님, 루소를 아시죠?
음, 뜬금없이 루소를, 예.
예. 프랑스 시인이자 사상가인 루소는 자연으로 돌아가라 하고 주창했습니다.
음,
예.
그쵸.
사람이 만물의 영장이지만 자연의 혜택이나 은혜가 없이 어떻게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?
그럼요.
근데 안타깝게도 이 자연 환경을 훼손하고 소홀히 생각하는 경향이 많았, 많아졌습니다.
맞아요.
예. 오늘 그 송파 복지센터에서는 마침 음, 복지 프로그램으로 어, 버려지는 소파 가죽으로 필통을 만드는 행사가 있다는군요.
음. 아우, 참 좋은 아이디어예요.
예.
네.
근데 그걸 보고 이제 에, 새활용 제품이라고 그럽니다.
아, 재활용이라는 얘기는 들어봤어도, 음, 새활용.
예. 그렇죠.
음.
새활용입니다. 오늘 지금 그 현장으로 한번 가서 우리도 한번 만들어 볼까요?
아, 네. 재밌을 것 같아요.
예.
예.
알겠습니다. 자, 한번 가봅시다.
네.
음, 참여해보니까 그 또 버려진 물건으로 새 물건이 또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 보니까 음, 재밌었어요. 신우섭님 어떠셨어요?
아, 예. 저도 참 놀랐습니다. 그냥 버릴 줄 알았는데 새로운 제품이 나오니까 아, 이것이야말로 환경도 보존되고 어, 자연 보호도 되고 산림에 유익하기도 하고 이게야말로 꽁 먹고 알 먹고 아닙니까?
음. 아, 참 신우섭님은 아, 자연보호 얘기하면서 또 갑자기 또 꽁은 잡는다고 또.
아, <laughs> 나 실수했습니다. 정정하겠습니다. 마당 쓸고 돈 줍고 어때요?
에, 우리 되도록이면 자연 훼손하지 않고 그렇게 지냈으면 좋겠어요.
옛부터 이런 말이 있었잖아요. 자연은 사람 보호, 사람은 자연 보호. 참 멋진 조화입니다.
네. 지금 날씨가 쌀쌀해져서 감기 걸리는 분들도 꽤 있더라고요. 유라인 시청자님들 감기 조심하시고 건강 잘 챙기세요. 지금까지 유라인의 방승희였습니다.
신우섭, 안녕히 계세요.